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이 시간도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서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고린도의 말씀을 전하고자 하오니 주님, 이 말씀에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의 부족한 종을 하나님 용서하시고 아버지 이 말씀을 정말 아버지 꼭 성령께서 인도하심 따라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은 혼돈스럽습니다. 거짓이 하늘을 덮고 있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악의 영의 세계가 판을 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진실하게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고린도전서 3장 10절부터 보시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예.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예, 오늘 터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예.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예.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는 건축으로 비유해주고 있습니다. 예. 건축의 수많은 자재와 건축이 필요한 것이 들어갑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몸의 한 지체인데 손의 역할, 발의 역할, 눈의 역할 엄청난 지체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터 위에 교회를 세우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 반석이 바로 뭐냐면은 돌이 아니라 아주 그 암반이랍니다. 암반. 암반. 예. 잠깐 마태복음 보겠습니다.
예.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예. 이 반석이 그냥 이런 작은 바위 정도가 아니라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암반이랍니다. 예. 그래서 베드로가 반석이 된 것은 아니에요. 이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 네가 교회를 세우라. 초대교회를 세우게 됐죠. 베드로가. 예. 예. 그런데 로마 카톨릭에서는 베드로 스스로가 반석처럼, 예, 성 베드로, 예, 그렇게 여겨지고, 카톨릭에서는 베드로가 엄청난 우상으로 신의 존재로, 예, 지금 또 섬기고 있죠. 예, 베드로 성당. 예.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이 반석이 바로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주고 있고, 이 반석이 곧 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도 반석에 좁은 문, 좁은 길, 예, 그렇게 선택하고 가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죠. 예, 마태복음 7장에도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산상수훈에, 예, 5장, 6장, 7장, 3장의 산상수훈인데 마지막 7장에서, 예, 두 가지의 집을 짓는 사람이 있다고 그랬어요. 모래 위에 짓는 사람이 있고 반석 위에 짓는 사람이 있다. 모래 위에 짓는 사람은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짐이 크다고 그랬습니다. 모래 위에 짓는 자. 그러나 반석 위에 짓는 집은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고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터가 이 모래 위에 지은 터가 있다고 그랬어요. 모래 위에 짓는 터, 터인데 모래 위에 짓는 거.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불법을 행한 자들이에요. 마태복음 7장 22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이 주여 주여 하며 내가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하였는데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시면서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반석 위에 지은 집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불법을 행하는 자가 바로 뭐냐면 모래 위에 짓는 집이에요. 모래 위에 짓는 집. 그러니까 다른 터죠. 다른 터. 이 다른 터에다가 지었을 때 여러분 환난이 오고 연단이 올 때 다 무너져 쓰러져 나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고린도전서의 3장의 말씀에 보니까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니라. 여러분, 이 불은 큰 환난과 시험입니다. 그런데 이 시험이 왔을 때에 집이나 나무는 다 불타 없어져요. 다 불타 없어지는 거예요. 흔적도 없이. 그런데 어떤 큰 시험이나 환난이 와도 금과 은과 보석은 타질 않잖아요. 남아있어요. 남아있어요. 그래서 모래 위에 지은 사람이 비가 오고 창수가 오고 바람이 불고 해서 다 없어지는 것처럼 비, 창수, 바람이 불이거든요. 불. 여기서 보면 불이에요. 여기서는 또 불로 표현해주고 있어요. 불타 없어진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이 불의 심판이 왔을 때 여러분 불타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죠? 불에 타도 큰 환난과 연단이 닥쳐도 남아있어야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고린도 후서의 말씀에 다른 복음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 고린도 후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 쓴 말씀인데 거짓 사도들을 알려주면서 고린도 후서 11장 3절 <clears throat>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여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너희 마음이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한다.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도 사도 바울 시대에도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 믿는 회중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고린도 교회에 얘기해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도 이 시대에 교회 안에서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끌고 들어온 것이 WCC, WEA, 비대면으로 이 예배 드리는 걸 제2의 종교개혁이라고 하고 이런 것들이 다 다른 영, 다른 예수예요. 예, 거짓 평안, 거짓 구원, 구원 받았어. 죽으면 바로 직행 천국이야. 믿기만 하면 돼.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사랑이 어디까지죠? 하나님의 의가 빠진 사랑은 사랑이 아니에요. 성경을 잘 보세요. 성경을 잘 보시라고. 물론 사도 바울은 핍박했어요. 교회를 핍박하고 믿는 자들을 때려 죽이고 막 했어요. 근데 다메섹에서 주님이 만나주셨어요. 사랑이죠. 그럼요. 사랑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핍박하고 한 건 몰라서 그렇게 한 거예요. 몰라서. 바울아, 바울아, 나는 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 그가 예수를 알고 나서는 완전히 바뀝니다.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사 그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니고데모는 밤에 찾아왔어요. 하나님이 니고데모도 사랑해요. 부자 청년도 하나님이 사랑해요. 사랑하사, 부자 청년에게 사랑하사. 네가 가지고 있는 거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이게 있어요. 저분이 진짜 구원자야. 저분이 진짜 예수라. 예수야, 예수. 예수님, 구원자, 하나님이야. 알면서 그를 배도하고 배신하고 세상을 택한다면 하나님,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한번 비침을 받고 성령의 은사를 맛본 자 돌아서면 다시 회개케 할 수 없나니. 하나님의 은혜도 받았어요. 경험했어요. 근데 고의적으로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고의적으로 부정선거를 일삼고 부정선거를 하고 국민의 눈을 속이고 부정선거를 하고, 예를 들어서 대통령으로 가짜인데 가짜 대통령이 진짜처럼 둔갑해서 나오는 이런 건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어디까지인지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사랑하사 지으셨고 타락했을 때 가죽옷을 입혀주었어요. 가죽옷 입은 것까지는 사랑인 거예요. 근데 에덴 동산에는 쫓겨났어요. 그 이후에 에덴 동산은 흔적도 없이 없어졌어요. 우리 기준으로 보면 사랑하기 때문에 에덴 동산에 살아야죠. 가죽옷 입고. 그렇죠. 사랑하기 때문에 징계를 받으면 안 되죠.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이 이걸 잘 분별을 못해요. 진정한 주의 십자가의 사랑이 뭐고 부활의 생명이 무엇인지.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여러분 이거 다 다른 복음이에요. 다른 예수 다른 영이라니까. 70번씩 7번 용서해 주자. 이 말씀을 언급하면서 사랑하니까. 하나님은 지극히 작은 자를 불쌍히 여기라고 했다. 그래서 성소수자 불쌍히 여기고, 응?
뭐요? 그 교황이 그랬다면서요. 동성애자도 하나님의 자녀다. 불쌍히 여겨야 한다. 그랬다면서요. 함께 해주자고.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은 무리, 하나님은 절대 용서하지 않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라는 그걸 갖고 어떻게 해요? 민중 해방신학으로 흘러들어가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막 변질시키게 만들잖아요. 민중이 주인이 되는 거야. 예. 오늘날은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고 <clears throat> 목사 아니면 뭐예요? 성도예요. 성도 기쁘게 해주는 설교, 성도 기쁘게 하는 프로그램, 성도 기쁘게 해주는 감동적인 그 어떤 모든 것 조직, 이게 바로 다른 예수, 다른 복음, 다른 영이에요. 이것이 다른 터 위에 세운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터는 뭔지 아십니까? 구약에는 선지자, 신약에는 사도 위에, 이 사도 위에 세우라. 선지자와 사도 위에 그 터 위에 세우라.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터거든요. 선지자와 사도들이 외친 복음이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슈부, 쇠마 슈부, 돌이키라, 돌이키라. 그런데 오늘날 사도와 선지자의 터 위에 세우려는 그 초대교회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이 터는 여기 장로교회가 세웠으니까 똑같은 장로교회 500m에 세우지 말자, 이런 문자적인 상식적인 그런 터가 아니에요. 예, 물리적인 어떤 그런 터가 아니에요. 이 터는 나는 순복음이니까 순복음식의 터를 세워야 되겠다. 오중복음 삼중축복. 예. 또 다른 교단에는 어떤 또 터를 주장하는 게 있잖아요. 예, 우리는 방언하면 안 돼.
우리는 귀신? 귀신 믿는 순간 다 없어졌어. 귀신 없어. 교단과 교파의 터 위에 세우는 거, 이거 다 다른 복음이에요. 오직 말씀 중심으로 들어가는 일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여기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다 반쪽 신앙입니다. 외눈박입니다. 마지막 때 불탈 건데 그 마지막 때가 환란기입니다, 여러분. 그 환란기는 짐승의 표를 받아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란기. 칩을 심어야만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환란기. 제3성전이 또 세워지는 그런 환란기. 지금 미국도 대선이 얼마나 어둡습니까? 그죠? 이 거짓말하는 이 영이, 공중 권세 잡은 그 영이, 예, 공산주의 이 붉은 영이 아주 그냥 지구를 덮고 있습니다. 클린턴 때부터 오바마까지 23년 동안 미국도 작용화되어서 모든 언론이 거짓말 방송을 하고 있대요. 미국도 지금 지금 실제 모습이 그렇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생각해야 할 건 내가 세워진 터는 어떤 생각, 그건 회개복음밖에 없습니다. 회개복음이 들어오면은요, 교만해질 수가 없어요. 교만하다가도 어이쿠 합니다. 이러면 안 되지. 그런데 다른 예수, 다른 영은 교만을 계속 심어줍니다. 경쟁을 부추기기 때문에. 너 하나 가졌어? 난 하나 더 가져야 돼. 그거 가르쳐줘요. 제가 전에 있던 그 큰 교회는 경쟁심 부추기는 1등입니다. 저 사람보다 내가 옷도 더 잘 입어야 돼요. 더 젊어져야 돼요. 더 잘 살아야 돼요. 더 인정받아야 돼요. 더 존경받아야 돼요. 더 성도 수도 많아야 돼요. 어깨가 올라갑니다. 경쟁심을 부추기는 것. 어제 말씀드렸죠. 육신에 속한 자는 시기와 분쟁이 있다고 그랬어요. 시기와 분쟁이 있는 그 어떤 자들은 다 육신에 속한 자예요. 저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저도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까.
저도 다른 터 위에 세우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가운데 있어요. 예. 지금 마귀가 이것을 숨겨놨어요. 야, 순복음인데 순복음식으로 해야지. 장로교식으로 하면 안 돼. 그게 다른 터야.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아, 감리교니까 감리교식으로 해야지. 성결교식으로 하면 안 돼. 그건 다른 터야. 그런 다른 터가 아니라니까요. 다른 터는 오직, 예, 오직 뭐만 강조하는 줄 아세요? 예수 빠진, 십자가 빠진, 부활만 강조하고 축복만 강조하고 잘 된다, 형통한다, 그만하면 됐어, 괜찮아. 그런데 왜 마음이 허전합니까? 왜 공허함이 오죠? 왜 그런 거예요 도대체? 다른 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른 터인데도 불구하고 선지자 노릇하고 능력 행하고 주여 주여 하며 기도하고 다 합니다. 다른 터인데. 근데 마지막 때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난 너를 도무지 몰라. 지금도 모르지만 그때도 모른다. 여러분, 오늘 나는 어떤 터 위에 서려고 노력합니까? 회개 안 됐는데 회개 다 됐다고 마귀가 속여놓습니다. 구원 이루어져 가는 건데 구원은 이미 완성된 것처럼 마귀가 속여놓습니다. 집에서 회개 안 되고 집에서 순종 안 하는데 무슨 바깥에서 환난 당할 때 다 도망가 버립니다. 환난 당할 때 다 도망가요. 무서워서. 그거 다 불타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가 생명으로 붙잡고 끝까지 마지막까지 선한 싸움을 다 싸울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오 주여, 우리 다른 영, 다른 예수, 다른 복음에 너무 감격을 하고 마법사처럼 아버지 하나님 홀려가지고 이제까지 신앙생활 헛것으로 했는데 이제 아버지 정신 차리고 돌아서게 도와주옵소서. 돌아서게 도와주옵소서. 스스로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돌아서게 도와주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